시간 우리 주님 찬양하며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날 만나라, 날 만나라, 날 만나라, 그름 날개 사이에서 날 만나라, 날 만나라, 날 만나라, 날 만나라, 그름 날개 사이에서 날 만나. 우리 이번에는 주 경배에, 주 경배, 주 경배, 그름 날개 사이에서 주 경배, 주님 경배합니다. 주 경배, 주 경배, 그름 날개 사이에서 주 경배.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우리 이번에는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방금 고백했던 이 고백을 떠올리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주님이 지금 일하셨으면 좋겠다는 나라와 자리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모로코입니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로코의 육 점 팔의 강진 때문에 모로코의 수많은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곳에 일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우리가 드렸던 이 고백이 이 모로코 땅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로코 땅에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저 생명들을 다시 한번 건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중상자나 경상자 모두가 병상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로코 땅을 위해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로코의 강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인명피해로 수많은 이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있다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땅이 지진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땅을 놓고 기도하는 수많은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 흘려듣지 말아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땅에 간섭하여 주시고 개입하여 주셔서 조금이라도 아버지 하나님 인명피해가 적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로코의 기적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월드컵에서 모로코가 얼마나 놀라운 성과를 거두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북아프리카에 있는 이 국가가 다시 한번 주님을 볼 수 있는 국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위해 기도하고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간절한 도우심이 필요한 국가가 있습니다. 모로코라는 북아프리카 나라입니다. 하나님, 육 점 팔의 강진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고 뉴스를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직접 가서 도울 수도 없고 뭐 제대로 물품을 보내줄 수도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있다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의 씨앗을 뿌릴 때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 나라에 간섭하여 주시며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남겨둔 주의 백성들이 있다면 그들을 통해 그 국가에 다시 한번 희망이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조금이나마 적은 인명들이 아버지 하나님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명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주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칠 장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인데요. 읽기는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을 읽고 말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인데 읽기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절을 읽고 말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어, 신앙생활은 자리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질문해 온다는 것이죠. 엊그저께 우리는 주일 말씀, 열매로, 열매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유명한 말씀입니다. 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너희의 자리는 내 안이라는 자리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예수 안에 살 때도 있지만 예수 밖에서 오히려 세상의 노예처럼 살 때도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면서 열매를 맺으면 그건 세상이 보기에 좋은 열매이지 하나님이 보기에 좋은 열매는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르게 말하면 지금 내가 고통의 한가운데 있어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고통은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로 나갈 수 있게 되지만 내가 고통 속에 있지 않고 굉장히 형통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밖에 있으면 그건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영적으로는 좋은 징조는 아닙니다. 자, 오늘 큰 맥락에서 같은 얘기를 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할 수 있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쉽게 말하면 인간의 계보를 따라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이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이 대제사장직을 이어받으려면 아론의 반차, 곧 아론의 지파 소속이었던 레위 지파를 따라와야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반차가 아니고 전혀 다른 반차를 따라오셨죠. 십일 절 후반절을 보시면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다르게 말하면 만약에 예수님도 그 레위의 반차를 따라왔다면 굳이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릴 필요가 없었다. 다르게 말하면 온전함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유대인들이 세웠던 대제사장은 매년마다 주님 앞에 속죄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구약의 그 대속죄일을 알고 계시죠? 칠월 십일에 드리는 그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은 성막의 지성소에 나가야 했습니다. 그때 잘못된 제사를 드리면 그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매년마다 그걸 해야 됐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단 한 번으로 영원한 제사를 끝냈습니다. 그래서 뒤에 나중에 이 얘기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제사야말로 온전한 제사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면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로 오지 않았을 것이다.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이야말로 제사, 어, 예수님의 제사야말로 정말 온전한 제사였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 온전한 제사를 알고도 온전하지 않은 제사를 따라갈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론의 반차인 인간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제사를 따라갈 때가 많다는 것이죠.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시작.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부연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태어난 지파는 어디 지파입니까? 인간의 지파로 보자면 유다 지파입니다. 예수님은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이 요셉과 마리아, 이 그 계보를 따라 올라가면 유다 지파라는 것이죠. 근데 이 유다 지파는 모세가 제사장 가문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다. 유다 지파에서 태어나셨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근데 왜 예수님이 이렇게 멜기세덱의 반차 유다 지파로 오셨는가? 그게 십이 절 말씀이죠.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진다는 것은 유대인들이 자기 목숨보다 사랑했던 율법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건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의 완성자 예수 그리스도. 근데 이 말씀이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왜 다시 필요하냐 이 말입니다. 이런 질문을 우리는 이 본문 앞에서 던져봐야 됩니다. 아니, 율법을 유대인들이 사랑했던 것도 알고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시키고자 오신 것도 알겠다. 근데 그게 내 삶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걸 질문을 던져보다 보면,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도 종종 이 유대인들처럼 유대인들이 좋아했던 율법 비슷한 것을 우리도 좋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복음의 가르침보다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가치관이 너무 강해져서 그 가치관으로 예수님의 가르침마저 해석하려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좋은 예가 정치인들의 정치 신념입니다. 기독교인이 진짜 앞서야 되는 것은 성경의 가치인데 우리나라는 영호남으로 갈라져 가지고 어떨 때는 이 성경의 가치보다 정치 신념이 더 앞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치 신념으로 오히려 성경을 자기 주관으로 해석하려 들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주변에 보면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나하고 마음이 맞지 않으면 페북도 팔로우 끊어버리고 인스타도 끊어버리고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만 딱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물론 저도 지지하는 정당이 있고 뭐 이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언제나 기억해야 될 게 성경의 가치가 정치 신념의 가치보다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이라는 가치가 너무 높으니까 예수님도 그 아래 되는 것이죠. 예수보다 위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예수님보다 은근슬쩍 높이 놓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아래로 둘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보다 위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우상들입니다. 우상 숭배를 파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자, 십육 절에 보면 인간이 따르는, 특별히 유대인들이 따랐던 율법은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 아니라 도리어 죽음으로 가는 그런 율법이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로마서 보면 바울이 좋은 얘기를 합니다. 율법으로는 죄인임을 깨닫게 되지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걸 좀 더 쉽게 풀이하면 율법은 오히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지 율법 자체가 우리를 구원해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정치 신념으로 보자면 공산주의가 사람을 해방시켜줍니까? 천만에요. 자본주의는 사람을 해방시켜줍니까? 좀 더 기름지게 해줄 수는 있지만 그것도 어렵습니다. 자본주의의 폐해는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결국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되지만 가난한 자는 더욱 가난해지는, 그 가난한 자를 건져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가난한 자도 구원받을 수 있고 부자도 구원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는 어떤 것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육신에 속했다는 것은 죄인과 죽음의 길을 가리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 아니겠습니까? 불멸이라는 단어를 어찌 감히 쓰겠습니까? 영원 무궁하다는 것 아닙니까? 영원 무궁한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그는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 율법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제가 또 눈길을 끈 게 십구 절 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인도합니다. 그런데 율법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이죠. 인간이 만들어내는 대부분의 가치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멀게 만듭니다. 저는 심지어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목사의 잘못된 성경 해석도 하나님으로부터 멀게 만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에서 자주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은 절대로, 뭐 저는 뭐 당연하거니와 목회자의 가르침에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왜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까? 어떤 목사도 성경을 완벽하게 전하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들도 이 육십육 권의 성경의 풍성하고 깊고 오묘한 가르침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자체에 가야 됩니다. 원저자 직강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보십시오. 저도 지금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떤 지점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목사의 설교를 계속 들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목사의 가르침에 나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자체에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건 진짜 아멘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 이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된 것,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을 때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자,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이 맹세 결국 뭐겠습니까? 언약입니다. 언약. 하나님과의 언약에 순종하셨고 충실하셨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왔는데, 그러나 이 언약이야말로 진짜 언약입니다. 이십이 절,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 여러분, 보증이 무엇입니까? 도장 아닙니까? 쾅 도장 찍어주는 것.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 유다 지파로 태어나신 것, 레위 지파의 계보가 아니라 멜기세덱의 계보를 따라 오신 것, 이 모든 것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언약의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야, 네가 그렇게 나를 못 믿으니까 내가 보증수표 하나 써줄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보증수표 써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의 보증수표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하지 않습니까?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사장들은 인간이잖아요. 인간들은 연약하잖아요. 연약한 인간들은 제사를 다시 한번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사장이 많아야 됐습니다. 아니, 일 번 제사장이 죽으면 어떡합니까? 이 번 제사장 나와야 되죠. 이 번 제사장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삼 번 제사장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 이십삼 절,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하다. 그들은 항상 있지 못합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진짜 예수님 사랑해야 됩니다. 시대에 쓰임받는 목회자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영원히 있지 못합니다. 뭐 조정민 목사님, 영원히 계실 것 같지만 영원히 계시지 않습니다. 제가 저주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지 않아요. 이찬수 목사님, 영원히 계시지 않습니다. 젊은 저는요, 저도 영원하지 못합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주의 말씀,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것을 붙들어야 돼, 영원한 것을 붙들어야 됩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들면 반드시 우리는 마지막에 가서 어, 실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영원하지 못한 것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계신다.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않는다. 그는 제사장 직분을 다른 사람에게 주지도 않는다. 이 앞에 대제사장은 어떻습니까? 바톤 터치해야 됩니다. 목회자들이 후대에 바톤 터치해야 되긴 바톤 터치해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 바톤 터치합니까? 없습니다. 예수님은 영원 무궁합니다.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항상 살아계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 바라보지 마십시오. 언제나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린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한 번 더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모두 흠이 있습니다. 목회자도 다 흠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흠이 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분은 이십칠 절 보십시오. 대제사장들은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결국 인간들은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들은 이스라엘의 백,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표해서 속죄하기 위해 지성소에 나아가도 일단 지 죄 문제부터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자기가 먼저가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가 먼저인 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그분 스스로 자기 죄를 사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죄를 용서해주는 분이기 때문에 죄를 용서해주는 분이 오히려 죄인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 천지에 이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도 이렇게는 못합니다. 유일하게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율법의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운 그 길이 아니라 오히려 맹세의 말씀, 하나님과의 약속에 충실하셔서 영원히 온전하게 되는 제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드리, 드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입니까? 제가 오늘 말씀 시작하면서 자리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입니까? 오늘 여기 예수님이 가신 이 자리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자꾸만 이 자리가 아니라 다른 자리를 가라고 우리들을 유혹할지 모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생각이 너무 강해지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지 않는 자리에 있는데도 예수님이 원하지 않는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깨닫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이 가라는 자리, 예수님이 서라는 자리 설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오늘도 내가 딛는 그 현장이 예수님이 함께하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만약 주님, 주님이 그 자리를 기뻐하지 않는다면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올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이 원하는 그 자리에 제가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어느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한 영혼이 죽어갈 때 신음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예수님은 다가가셨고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자리에 제가 서 있을 수 있기를 원하고 예수님이 홀로 제사를 드렸던 그 자리에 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전에 팔아버렸습니다. 주님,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스승을 팔아버렸습니다. 우리도 간혹 그럴 때가 있습니다. 주님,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을 팔아버린 자리에 내가 있지는 않습니까? 주여, 만약 그렇다면 그러한 자리에서 당장이라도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요셉은 아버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옷을 벗어던지고 튀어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러한 자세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 혹시 나를 유혹한 자리가 있다면 당장이라도 그 유혹을 벗어버리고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이 얼마나 거센지 모르겠습니다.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우리 예수의 능력을 힘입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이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예수님이 함께하는 자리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자리임을 깨닫고 오늘도 세상의 유혹, 세상의 근심, 세상의 염려를 떨쳐버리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자리에 함께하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또 이 시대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